세종시 교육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들이 궁금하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종교육 오은 소식 오늘의 일일 아나운서 학생 기자 김수아입니다. 제가 전해드릴 첫 번째 소식은 특성화 고등학교의 교육과정을 직접 체험할 수 있었던 행사 현장인데요. 바로 만나볼까요? 학교도 잠시 쉬어가는 토요일, 세종미래고등학교에서는 특별한 손님 맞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세종미래고만의 특성화된 교육과정을 직접 소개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중학생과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학교 방문의 날을 운영한 건데요. 먼저 이곳 컴퓨터실에서는 블록 코딩 로봇에 대해 배우는 로보트로닉스과 수업 체험이 진행됐습니다.
세종미래고등학교 학교 방문의 날 행사는 학생 선택과 진로 연계를 강조하는 2022 개정 교육과정의 트렌드에 맞춰서 준비했고요. 학생의 흥미와 적성을 고려해서 바이오화학과, 베이커리 카페과, 로보트로닉스과, 스마트 기계과에서 각 과의 특성을 반영한 프로그램으로 이제 구성을 했습니다. 오전, 오후로 이루어져 있고 이번 행사를 통해서 학생들이 직업계 고등학교에 대한 관심과 더 나아가서 직업세계에 대한 관심을 조금 더 증대시키고 특성화 고등학교에 대한 이해를 확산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실습실에서는 베이커리 카페과 수업 체험이 한창입니다. 학교를 찾은 손님들은 잼 쿠키를 직접 만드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세종미래고 학과 자치회 학생들이 체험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모든 과정을 친절하게 알려주며 함께했습니다.
평소 학교 다닐 때는 맨날 똑같은 과목들만 수업하다가 여기 와서 새로운 거 많이 경험해보고 하니까 좀 신기하기도 하고 앞으로 제 진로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조금은 생소할 수 있는 바이오 화학과 수업 현장도 궁금한데요. 이곳에서는 미생물 배양과 거품 입욕제 만들기 체험이 진행됐습니다. 학생뿐 아니라 학부모님들도 체험에 집중하는 모습인데요. 오늘 체험 어땠을까요?
직접적으로 체험을 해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잘 알게 되었고요. 바이오라고 하면은 뭐 어떤 건지 이제 일상생활이나 이런 게 접목이 잘 안 돼서 몰랐는데 직접 와서 선생님 설명을 듣고 해보니까 아, 이런 게 바이오구나라 알게 되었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바이오 산업이 구체적으로 우리 실생활에 어떤 게 있는지 또는 취업할 곳은 어떤 곳이 있는지 이런 것을 알게 되어서 뜻깊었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참가자들은 각 학과별 체험 외에도 입학 관련 질의응답을 통해서 학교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었는데요. 이런 시간들이 학생들의 자신의 꿈과 미래를 디자인하고 설계하는 데 좋은 경험이 됐을 것 같습니다. 학교 방문의 날 행사 덕분에 특성화고 교육과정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놓치지 말아야 할 교육 뉴스 영상으로 함께 전해드릴게요. 지난 5월 7일부터 15일까지 학교와 교육청이 함께하는 등굣길 흡연, 마약류 예방 홍보 운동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5월 31일 제38회 세계 금연의 날을 앞두고 관내 마약 근절과 금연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지난 7일 고운중학교를 시작으로 양지중 한솔고를 거쳐 15일에는 새롬중학교에서 진행됐습니다. 캠페인에는 학생, 교사, 세종시 교육청 직원 등 교육 공동체가 함께 참여했는데요. 흡연과 마약류 예방 손팻말을 들고 구호를 외치면서 학생들에게 홍보물을 배부했습니다. 금호중학교가 스승의 날이자 개교기념일을 맞아 학교 내 역사관과 도서관 너울책마루 개관식을 열었습니다. 1952년 개교한 금호중학교는 지난 2018년에 금남면에서 대평동으로 이전했고 올해 2월에는 제73회 졸업생을 배출했습니다. 이번에 개관한 역사관에서는 그런 금호중학교의 상징과 역사적 유물들을 전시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바로 금호중학교의 역사이자 미래입니다. 라는 구호 아래 학생들이 선배들과 학교의 역사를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됐습니다. 역사관과 연결된 공간에는 새롭게 단장한 도서관 너울책마루가 마련됐는데요. 자유 열람 공간, 독서 공유 공간, 개인 학습 공간 등으로 구성돼 학생들이 자연스럽게 독서와 학습을 이어갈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내가 다니는 학교가 지나온 과거를 되돌아보고 현재를 함께 공유함으로써 미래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금호중학교 역사관과 도서관이 학생들에게 자신의 미래를 그려가는 멋진 공간이 돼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세종교육 오온 소식, 지금까지 학생기자 김수아였습니다.